안녕! 오늘은 소소하게 뿔미러 카본 몰딩 튜닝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프라이머 붙여줄 거야.
튜닝 용품은 유투카에서 43,500원에 구매하였고요.
소소한 튜닝.
카본 수전사 제품으로 양면 테이프로 부착하는 형식의 몰딩이에요.
이렇게.
오, 예쁜데.
이렇게겠지.
오.
오케이?
근데 막 주행하다 떨어지면 어떡해? 그럴 일 없어?
아니, 떨어질 필요 없어. 지금 보니까 딱 꽉 껴지는구만.
그냥 3M 테이프 아니야?
응. 이거 어차피 주행풍 이렇게 받기 때문에 안 떨어져. 이렇게 받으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아, 역풍 맞는 게 아니니까?
응.
짜잔! 전체적으로 보면
개양카다, 개양카.
아직 아무 튜닝 느낌이 안 나. 하기 전입니다. 이렇게 안에는 양면 테이프로 되어 있어요.
자, 개양카로 변신할 거예요.
이거 하나로 개양카가 되진 않아요.
이 차는 이미 개양카예요.
저는 아무것도 튜닝하지 않았습니다.
짜잔! 완성! 뿔미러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다음날 대전 체험형 모빌리티 쇼를 보기 위해 대전에 방문했는데요. 모빌리티 쇼는 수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영상을 올려주셨으니 저는 제가 좋아하는 아벤타도르만 살짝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 hours later.
모빌리티 쇼를 보고 식사를 마치니 벌써 해가 지고 있네요. 더 늦기 전에 익현이가 추천해준 대전의 야경 드라이브 코스 식장산 정상에 가보려고 합니다. 아마 운이 좋으면 예쁜 별들도 볼 수 있을 거예요.
1 hour later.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길이 더 좁아질 예정이라 차를 돌려나올 수도 없기 때문에 더 올라갈지 말지 여기서 정해야 했어요. 저희의 결정은 그래도 온 거 끝까지 올라가 보자였어요. 식장산 입구 근처 공터에 임의로 주차를 하고 가져온 차를 두 대로 줄여서 쭉 올라가 보기로 합니다.
위에 주차장이 소화되니까 너무 막 올라오면 차단기 아예 만들어버린 거지.
또 인식 안 돼.
세 대. 차 나올 때마다 하나씩 올라가서 올라가.
차 앞에.
카니발 안 가?
도대체 왜 이리 대기하는 차가 많은가 했더니 주차장이 만차여서 위에 있는 차가 한 대 내려오면 한 대가 올라갈 수 있도록 차단기가 내려와 있는 거였어요. 어쩐지.
이렇게 내려온다니까? 아우, 쌍나 좀 꺼라, 씨발.
이렇게 가다 보면 도로폭도 줄어들어서 위험한 순간도 있었어요. 혹시나 이걸 보고 가시는 분들은 서스된 차나 대형차 비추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주차장에서 내리면 등산로 코스가 펼쳐지는데요. 10분 정도 등산로를 걸어가야만 식장산 전망대에 갈 수 있어요.
조금만 걸으면 된다며요.
드디어 진짜 알았어. 올라가야 돼? 한참 내려가는 게 더 쉬워.
저기 여긴 비포장인데 여기까지 안 올라가도 될 것 같고. 언니 여기
우와! 예쁘죠? 이쁘긴 하다.
여기 보강, 구조 보강 문제 때문에.
아, 왜 폐쇄 있냐? 안 보여.
야, 홍수야 내 핸드폰 있어?
올라가 볼까?
더 올라가. 아, 저기 탑이야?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우리 집에서 딱 문 나와서 보면 저 탑이 보이거든.
올라가요?
올라가 볼까요?
재근이 형.
곱등이는 물잖아.
우와, 진짜 예쁘다.
와, 언니 여기네.
야, 여기다.
언니, 아니, 라이트 꺼야 돼.
야, 너무 예쁘다.
언니 올라가요, 올라가. 여기까지 올라가. 와, 여기는.
와, 너무 예쁘다.
여기 진짜 예쁘네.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미친 거 아니야?
겨울도 완벽하다.
와, 또 날씨가 좋아서.
미쳤다, 진짜.
대박.
저희는 그렇게 한참 동안 사진을 찍고 웃으면서 추억을 남겨갔습니다.
얘들 뒤에 서야지.
야, 빨리 잡아, 잡아, 잡아.
세상에 영원한 건 없고 저희 역시 인생이라는 긴 여정을 놓고 보면 고작 순간이나 찰나에 불과한 인연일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전 가끔 이 순간이 영원했으면 하고 바라게 되네요.
구독자분들은 영원하게 바라는 무언가가 혹시 있으신가요? 혹시 없으시다면 저희와 함께 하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